요즘 장안의 화제죠. DJI mic mini. 이 제품 저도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얼마냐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송신기, 수신기 전부 그 충전기까지 있는 거 말고 송신기, 수신기 요렇게 있는 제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특별히 뭐 충전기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요거 하나만 딱 끼면 되니까. 이렇게 해갖고 9만원대, 10만원이 살짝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파우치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이거는 사실상 써보니까 잘은 만들었는데 실용성 별로 떨어져요. 그리고 안에 이렇게 카메라하고 연결할 때 이렇게 꽂아갖고 꽂을 수 있게 연결선, 그리고 두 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충전선, 그리고 이제 송신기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 포트, 그리고 수신기 이렇게 있습니다. 요것만 구입하실 분들은 5만원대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원래 사용하는 게 요새 오즈모 액션 프로입니다. 요거랑 요거랑 페어링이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하려다가 혹시나 이제 제가 이제 카메라도 사용하니까 쓸 일이 있을까 하고 샀는데 요거만 사용하실 분은 그냥 5만원대로 이렇게 요것만 쓰셔도 괜찮습니다. 사실상 사용해보니까 휴대폰에 사용할 때는 이게 송신기가 너무 커요. 제가 작은 거 사용하는 것도 있는데 보야에서 나온 WM3U 이 제품을 평소에 사용하는데 일반 카메라에 사용할 때는 이 제품이 더 편하더라고요. 끼고 할 때. 요 정도. 하지만 오즈모 액션 5 프로 이 제품을 사용하신다면 페어링이 끝내주게 빨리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몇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소리도 괜찮아요. 오늘 그 친구와 어죽을 먹으러 가는데 요걸 들고 한번 목소리를 오다 가다 계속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DJI mic mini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차 안에 있고요. 환장할 일이 생겼습니다. 비상 깜빡이를 계속 켜놓고 와서 방전이 됐습니다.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? 아이씨, 안돼. 목소리가 400m까지 들어간다고 했는데 들어가나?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안 될 거예요. 저 막아놔가지고. 차 안쪽에 액션캠이 우선 나와 있어가지고 점프선이 우리가 저쪽에 있었나?
자동차 문이 닫힌 상태에서는 어디까지 이 페어링이 계속 되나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렇게 멀리는 안 가더라고요. 한 5m, 6m 떨어지니까 이제 페어링이 끊기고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.
다행히 점프선이 있네요. 미치고 팔짝 뛰겠다.
이 테스트가 나발이고. 이번에는 밖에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점프하려면 멀었으니까.
이번에는 자동차 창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안에 액션캠을 놓고 걸어가면서 말을 해보았습니다.
자, 지금 여기가 한 1m, 2m, 3m, 4m, 5m, 6m, 7m, 8m, 9m, 한 10m 되는 것 같죠? 여기 지금 이 정도면 이제 전봇대 하나 정도 거리. 잘못해 이 정도는 그래도 넉넉하게 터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보통 너무 멀리는 안 가겠죠. 보통 이 정도면은 뭐 실생활에서 이 정도만 잘 터져도 쓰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차가 비상 깜빡이를 켜 놓은 상태로 있어서 방전이 된 상태입니다. 어제는 비가 왔는데 뒷좌석 창문을 아름답게 내려서 비가 다 들어간 상태였고요. 환장해요. 지금은 오즈모 액션 5 프로 액션캠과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죠. DJI 마이크 미니를 페어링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가격 저렴하고 생각보다 소리가 깔끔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거리까지 걸어가서 테스트를 했는데 끊김없이 무난하게 잘 됩니다.
어떻게 이거?
그거 누르고 빼면 되지. 지금은 새로 구입한 DJI 마이크 미니를 통해서 목소리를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가운데, 가슴 가운데에 붙였고요. 목소리가 지금 잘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모르겠고, 이 마이크 요 송수신기를 연결하는 게 요거는 좀 불편하네요. 이게 없이 어떻게 자동으로 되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목소리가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? 요거는 그 세트로 사용할 것 같으면은 이 보야 제품이 더 크기가 얍삽해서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것도 페어링이 금방 되거든요. 한번 하면 이것도 두 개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페어링이 됐다고 나오죠. 요거는 좋은 게 이렇게 이것도 간단하게 이제 케이스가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봐. 이것도 싼 게 아니네. 케이스가 또 들어가면 이것도 이거 가격 못지 않나요? 단지 이제 어떤 것이 더 목소리가 깔끔하게 들어가냐 그게 문제고, 그거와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면 이게 따로 살 필요가 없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즈모 액션캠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를 구입을 하였습니다. 요거는 바로 이 요것만 있으면 되니까 요거에만 사용하실 분은 따로 요 필요 없이 요것만 마이크 요게 5만원대더라고. 요것만 판매하는 거는 요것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은 보야에서 나온 보야 WM3U라는 무선 마이크를 사용해 가지고 목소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크기는 둘 다 그렇게 큰 편이 아닙니다. 이것도 크기가 작아 가지고 가지고 다니기가 휴대성이 좋고 다양한 제품군을 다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여러 가지의 잭이, 변환 잭이 있어 가지고 쓸모도 많습니다. 지금은 보야에서 나온 무선 마이크 WM3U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목소리의 테스트를 해서 지금은 어떤 게 더 목소리가 깔끔하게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어 가지고 요게 목소리가 좋으면 이제 요거를 또 방출해야겠죠. 저렴한 가격에 날리던가 당근마켓에 올려놓기는 했는데 갈수록 이제 원래 전자제품은 신제품이 무조건 좋거든요. 데시벨이 아까 찍을 때는 요거 6, 12 마이너스로는 돌릴 수 있겠는데 지금은 플러스 6으로 놓고 녹음을 했었습니다.
자, 이렇게 두 제품에 대해서 목소리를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해봤을 때는 요거보다 요게 최신 제품이라 그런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페어링도 빨리 되고 DJI 이 생태계에서는 그냥 바로바로 포켓도 바로 페어링이 되고 이것도 바로 페어링이 되니까 상당히 편리합니다. 저 수신기를 연결해서 했을 때도 페어링이 좀 빠른 편이고 멀리 떨어졌을 때도 잘 끊기지 않고 연결이 잘 되는 반면에 이 제품은 제가 사실 사용할 때 조금 떨어졌을 때 살짝 이렇게 뒤돌아 서 있거나 하면은 끊기는 게 자주 있었거든요. 역시 전자제품은 최신 제품이 성능이 좋다는 거. 새로운 이 무선 마이크를 구입 예정이시라면은 가성비 괜찮은 이 제품을 제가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면은 유선보다 단점이 어느 순간 이게 끊겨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영상을 몇 번을 날린 적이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이 무선 마이크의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거 빼고는 휴대성 좋고 요즘 나오는 것들이 사용하기 좋고 가격도 많이 저렴해져 가지고 일반인들은 거의 무선 마이크 저처럼 이렇게 브이로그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필요하지 보통 사람들은 거의 마이크 쓸 일 없거든요. 아무튼 필요하시면 한번 사보십시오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내돈내산으로 구입한 DJI의 마이크 미니 사용기였습니다. 사실상 이거 살 때 사실상 제가 DJI 마이크 2 제품 송신기만을 샀다가 다음날 바로 뜯지도 않고 반품하고 이게 나온 거라고 이걸로 바로 갈아쳤거든요. 이거를 구입한 것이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의 그냥 내돈내산 DJI 마이크 미니 언박싱 사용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